짓기 위해서는 이 건축 전문가가 우리 교회 안에 있어야 되는데, 마침 우리 <clears throat> 주옥순 대표님의 <clears throat> 남편 되는 오영학 안수 집사님이 일생 동안 건설회사를 해가지고 우리 교회 짓는데 봉사를 하신다 그랬어. 자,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물론 <clears throat> 건축은 건설회사에서 다 짓지만 그놈들이 제대로 짓나 안 짓나 이 감독을 해야 되거든. 그죠? 그래서 감독을 해야 돼요. 자, <clears throat> 앞으로 나와. 주옥순도 너도 나와라. 일로 나와라. 같이 나와라. 같이 나와서, 자, <clears throat> 임명장 오영학. <clears throat> 위에 사람은 일생 건설회사만 해먹고 살아가지고 그 풍부한 경험과 풍부한 재능으로 사랑제일교회를 짓기 위하여 건축감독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. 마이크 빼드려요. 열로 서시고 이제 토크 한번 하시고. 우리 안수 집사님은 주옥순 따라서 교회 다니라고 고생했습니다. <laughs> 이제 안수 집사인데 다음 달에 장로 하자고, 장로. 내가 잊어먹을까봐 지금 이 시간 광고 드리면, 우리 이제 1년 돼서 세례 받으실 분들은 다 교구별로 신청해서 한 주일 동안 세례 공부하시고 세례식을 준비해 주시고, 또 각 교구별로 임직식을 해야 되니까 장로님 하실 분, 안수 집사님 하실 분, 권사님 하실 분들을 빨리빨리 여러분이 자원해서도 괜찮아요. 나는 꼭 장로 해야겠다. 그러면 심사를 해서 이번에 또 우리가 하려고 그럽니다. 임직식을 그렇게 다 준비해 주시길 바라고. <clears throat> 건설회사 몇 년 하셨어요?
20한 5년 했습니다.
이야, 그러면 돈 많이 벌었겠다. 내가 대신 얘기해 줄게요. 돈을 많이 벌었는데 주옥순 요년이 다 까먹어버렸다. 자, 왜 남편이 벌어놓은 돈을 왜 다 까먹었어요? 몸이 아파가지고.
아, 예, 몸도 아프고 또 이 애국운동을 한 18년 하면서 조그마한 집도 팔아서 몰래 쓰느라고.
하느라고. 정권 <laughs> 몰래 남편 모르게 또 팔아먹었구나. 정권 바뀌면 내가 윤석열한테 얘기해서 다 채워줄 테니까. <laughs>
안 해줘도 됩니다.
나오신 겸에 권사님이시잖아요.
네. 네.
권사 몇 호봉이에요?
몇 호봉은 뭘로 말하는 거예요?
몇 년 됐냐고.
아, 지금 한 25년 정도.
25년.
네.
왔는데 늦게 이제 나를 만났단 말이에요.
아, 감동.
저를 만난 소감을 한번 얘기해봐. 나 잘 만났다 그 소리 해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.
제가 오늘 목사님 그 설교 말씀에 그 교회에 거룩하고 조용하고 바늘이 떨어지는 소리까지 들리게끔 우리가 그렇게, 저는 장로교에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. 그러다가 2019년 전광훈 목사님을 만나서 광화문에서 이 성령의 집회가 뒤집어질 때 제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주일 예배 때 눈물을 흘리지 않을 때가 없습니다.
맨날 울어, 맨날 울어.
그 정도로 참 제가 마지막 이 인생에 좋은 목사님을 만나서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알게 되고 또 우리 영적 세계에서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서 저는 그거로서도 모든 것을 만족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솔직히 나 알기 전에는 성경 알았어요, 몰랐어요?
몰랐습니다.
몰랐어.
네. 오늘 이 부르짖어라는 이 성경 말씀도 제가 일생 동안 처음 들어봤습니다.
처음 알았어. 근데 같이 신앙, 같이 동기동창이 계속 같이 다니시면 이충근 박사님도 같이 다녔대.
아, 우리 이충근 박사님은 뭐 저하고 같이.
똑같아. 이충근 박사님도 날 처음 만나러 와서 그러더라고요.
네, 네, 네.
잠시 후에 다시 모시겠습니다만, 사회과학자의 눈에 눈물을 나게 하는 목사님.
예, 우리 이충근 박사님이 안 울죠.
이 사회과학자들은 안 울거든. 절대 안 울거든. 네.
그 이충근 박사님하고 저하고는 이제 오랫동안 그 두레교회에서 신앙생활 했는데 이충근 박사님하고 저하고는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딱 그 말을 하시더라고요. 내가 일생 동안 신앙생활 교회를 해봤지만 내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하는 사람이 딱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전광훈 목사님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네.
자, 그래서 교회 잘 지어주세요.
네. 네. 아니, 제가 짓는 건 아니고.
예. 그렇지.
네.
우리 집사님을 통해서.
남편이 좀
집사님 또 교회 지러 간다고 또 바가지 긁지 마요.
네.
알았지요? 그 진실하니까.
신실하니까 올바르게 목사님의 그 사상과 철학.
그렇지. 그렇지. 나는요, 이 건축을 모르니까 저놈들이 건축회사에서 철근을 제대로 넣는지 시멘트를 제대로 섞는지 모른단 말이야.
네. 그 남편이 포항종합제철에서 제철을 그 처음에 이제 짓고 할 때 대림 산업에 있었기 때문에 소장으로 나갔기 때문에 아마 잘 감독은 하실 겁니다.
도사니까. 이야. 절대로 건설회사가 도둑질 못해 먹도록 우리 집사님이 감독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박수하겠습니다.